이거는 좀 잘라보면 안 되나?
아, 짤, 이불로 그거 다 박음질 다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오래 있어도. 예쁘다. 응. 이불로 조리난데.
어느 집에 갈지 모르는데 봐라.
한 번 더 해볼까?
응?
아, 이거 잘 먹겠네.
한 번 더 해볼까?
<laughs>
아유, 목은 요 널널해. 목은 널널한데. 한번 있어봐라, 그러면. 너그 가주인이 한 번 더 묶으란다. 가주인이. 가만히 있어봐라, 영호야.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안 있나?
아, 가만히 안 있는데. 예쁘게 해줄게. 아, 가만히 있어봐. 아. 아야, 아야, 아야. 와, 나를 뭐니? 나 넥타이를 했어.
됐네, 됐네.
어, 넥타이를 했어. 됐다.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
아유. 그래, 이래야 나중에 개주를 해도 지가 이게 목, 목에 맨날 걸치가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하면 억수 싫어하거든.
음.
그 원래 애기들 야들 좋아 이제 저 때쯤 되면 전부 손수건 묶어 놓는다니까.
아, 아.
이불로 적응을 시킨다니까.
적응을 시킨다.
목에 이제 뭐가 이- 있는 거를 적응을 시켜 놓으면 이제 나중에 덜 힘들어 한다니까. 요 봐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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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응. 아이고 예쁘다.
분홍색이 딱 어울리네.
아이고 예쁘다.
분홍색 타이 딱 어울리네.
<laughs> 어, 약을 얼룩덜룩 해가 딱 올리질 않다.
근데 그 무슨, 무심한데, 그, 그, 예신한 색깔이.
어. <laughs> 어. 아니, 포, 표시나라고. 표시나라고. 아이고 이쁘다.
네, 오늘 이건무 우리가요에서는 전원가게 이수연 선생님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전원곡 전해드리니까 만약에 의견도 남겨주시고 계시다면 이게 오은감님은 오늘 제가 수업 분이라고 그러는데요. 혹시 이전에 소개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 저는 또 원호가가 좀 가사를 많이 생각을 하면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오장장의 노래는 노래가 되는데 음악이 틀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걸로 우리말로 시간을 이 노래를 원곡은 제스처의 무대를 위해서 제가 어떻게 앞으로 또 어떤 노래가 나올지 좀 기대도 하시고 어, 이 노래 기대하시면서 오늘 참 무대 어떠세요? 자, 그리고 또 우리 이수연 작가님은 상당히 오랜만에 곡하는 노래들인데 어,